Swagger down the street.
Is that insurance companies dropped fire coverage in this picture that all of the trees stay standing but the houses aren't. Of course, this is city if there's no bill. I've noticed something a bit strange about these LA fires everyone's been tagging me in. The first weird thing that I noticed is that insurance companies dropped fire coverage 3 months before the fire started. And many people have reported electrical wires from the power grid causing these fires. And of course, the water supply has been cut off. And don't you think it's a bit weird in this picture that all of the trees stay standing but the houses aren't? Of course, this is for educational purposes only, and I'm not claiming anything. And then we go to Google and type in 2028 Smart LA City. What a coincidence they want to build a smart city in LA. And of course, it's a lot easier to build a whole city if there's no buildings there. Of course, this is just for educational purposes only, and I hope everyone is safe over there. Thank you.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져줄 것이다. 유대인 억만장자 커플 스튜어트 린다 레스닉은 캘리포니아의 대부분의 수자원을 소유하고 있다. 피지워터 브랜드를 가지고 있다. 1994년 일련의 비밀회의를 해서 레스닉스 캘리포니아의 공공물을 장악했대요. 어쩐지 불나서 물을 구할 수가 없었대요. 다 잠가놓은 거야 이들이. 반영 무역 제국은 아마도 곧 붕괴될 것입니다. 트럼프와 그의 팀을 통해 그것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들어주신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소설쓰는 시인 작가 신현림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뉴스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 또 패친 중에서 젊은 친구가 올린 거. 대부분의 차에는 불소가 많이 들어있고 대부분의 현미에는 비소가 많이 들어있으며 대부분의 초콜릿에는 납과 카드뮴 많이 들어있습니다. 구매자는 조심하세요. 먹을 게 없구만. <laughs> 현미도 이렇다니까. 그럼 다른 걸 먹어야죠. 안 좋다는 걸 굳이 먹을 필요는 없고. 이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자와 공산주의를 신봉하는 자의 전쟁이다. 공산주의자는 정신질환이에요. 거기에 관심 갖는 자조차 정신질환이래요. 정신질환. 정신과 의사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들이 박찬호 주택 등 LA 화재를 일으킨 이유는 리튬 매장지를 개발하는 거래요. 리튬이 있나 봐. 악마다 돈에 환장을 해서 모든 전쟁과 세상의 모든 그 공산혁명, 혁명도 아니야. 이거는 완전 강도 마케팅이에요. 마케팅 보니까. 정말 이게 너무 같지 않고 참 충격적이긴 하죠. 로스앤젤레스 소방당국이 화재 지역에서 방금 발견한 리튬 매장지 마우이 2.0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소방당국이 화재 지역에서 방금 발견한 리튬 매장지라는데 파괴적인 화재 여파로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 회복력은 종종 시험대에 오릅니다. 권력 가진 이들의 전략적인 기회라면 어떨까요? 탐욕스러운 광물 채굴의 부수적인 피해에 불과한 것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는 결정적인 얘기를 하면 이게 질문 속에 다 답이 있죠. 리튬은 현대산업을 이끄는 귀중한 광물입니다. 광물. 자동차에서 스마트폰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구동하는 배터리의 필수 구성 요소로 21세기의 화이트 골드로 불립니다. 리튬 가치가 이제 치솟으면서 매장량 확보를 위해서 경쟁적으로 뛰어들고 있대요. 사막과 강산에만 국한되지 않고 종종 재난복구를 가장한 채 이웃과 숲으로 스며들고 있는 추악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로스앤젤레스의 발견은 우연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는 친환경 기술을 점진적으로 채택하는 것으로 유명한 주로 리튬은 중요한 자원입니다. 자원이 풍부한 지역이 미스터리하게도 재해의 핫스팟이 되어 산업적 착취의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재해 일어나는 데가 이게 자원이 풍부해서 그렇군요. 결국 자연재해도 이게 마케팅이라는 거. 마우이에서 우리가 배웠던 교훈은 지금 로스앤젤레스와 비슷하다는 건데요. 여전히 손실을 허덕이는 주택 소유주와 소상공인들은 저렴한 가격에 토지를 점유하려는 자금력이 풍부한 기업들과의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망쳐놓고 얘네들이 땅을 사는 거예요.
DS를 이겨도 이 잔당들이 계속 남아있잖아요. 그 잔당들을 없애려면 또 한 세월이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평화를 지키려면 늘 깨어있으면서 그들과 싸울 준비를 하긴 해야 돼요. 싸우든지. 근데 또 QFS 세상이 바뀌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된다니까 이 DS를 청산하려면 시간이 좀 들긴 하죠. 어쨌든 우리는 깨어서 더 공부를 많이 하고 저항의 그 에너지를 많이 이렇게 저장을 시키고 우리 스스로가 무기가 되어야 돼요. 깨어있는 무기가 되어야 돼요. 어차피 영적 전쟁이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이들보다도 더 많은 인텔을 빨리빨리 우리가 접속을 하고 깨어있고 똑똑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리튬의 비용은 달러와 센트 그 이상이래요. 누가 혜택을 받나요? 기업이 단독으로 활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대요. 정부는 직접적인 개입을 통해 눈을 감는 방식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LA에서 당국자들에게 알려지지 않을 수도 있어 이번 화재의 당국의 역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큰 의미는 그림이 더 크다는 거예요. 로스앤젤레스 국경을 훨씬 넘는데요. 쟤넨 자원 할당 방식, 뭐 전 세계적인 문제라는 거야 이게. 얘네들은 전 세계의 땅들을 사들이고 있잖아요. 이 인간을 없애는 여러 가지 그 식물, 생물, 작물을 재배하고요. 또 자기네들만 살고 우리는 다 없애려는 그 악마짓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입니다. 귀중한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인간의 생명과 환경 건강을 희생하는 암울한 현실을 드러낸 사건입니다. 이제는 문제는 누가 이득을 보느냐가 아니라 누가 이 불의에 맞설 것인가입니다. 단순히 토지나 광물을 얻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존엄성, 정의, 착취에 대한 두려움 없이 생존할 권리를 찾기 위한 싸움입니다. 우리 2030 그 친구들의 얘기와 같은 얘기입니다. 두려움 없이 저렇게 애들이 나선 이유인 거는 이거는 존엄성, 정의, 착취에 대한 두려움 없는 생존한 권리를 위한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소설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Rising up, back on the street.
윤 지지율 71.2% 급등. 중앙지검 충격적 성명 발표. 헌법재판 아수라장. 1,000만이 넘어가면 국민저항 발동권이 이게 통한대요.